방문했어요.
점프맵이 있는 집이야.
어떻길래. 맙소사. 이거 하늘집 아니야, 하늘집.
여기에 점프맵도 있어.
어.
하늘에서 점프맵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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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 점프맵으로?
갔다가 올라가가지고 와, 너무 예뻐.
어. 어떻게 올라가야 돼, 거기로? 여긴가? 어, 레디래, 레디 시작됐대. 점프맵이 시작됐대. 진짜 점프맵이야. 맙소사. 아예 죽었어, 점프맵. 아빠 따라가기 해봐.
되게 예쁘지?
유진고 아빠 따라가기 해봐. 여기 점프맵 있어. 빨리 와봐.
계속 열쇠를 해야 여기 안에 너무 예뻐.
유진고 아빠 따라가기 해봐. 일로 와. 아빠 따라가기 해보라니까? 이쪽으로 와봐.
그래.
어.
나 따라오기 해봐.
아빠가? 알았다.
우와,
아빠가 유진고 따라갈게. 어. 오, 여긴 어디야? 맙소사. 여기 스타트 위에 올라가봐, 유진고.
우와, 여기 예쁘지? 그리고 아, 점프맵 해보자.
어, 시작이야. 어렵더라고. 아유, 아유, 실수. 실수. 점프맵 시, 시간이 다 있어. 아야야야야야야야. 힝. 기다렸다가 해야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 됐다. 여기까지 왔어. 어. 아야. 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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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많이 갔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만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왔어. 오. 이렇게. 오케이. 오, 많이 왔다, 아빠. 아빠 어디까지 왔는지 궁금하면 따라가기 해봐. 되게 많이 왔어, 아빠. 오. 여기서? 어, 어, 좋아. 좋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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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야. 흥. 아빠도 거기.
나 여기까지 갔었어.
그래? 좋겠다.
우와.
아빠보다 더 많이 갔네?
아, 나도 떨어졌어.
이게 어렵다, 그치? 깨고 싶은데 말이야. 흥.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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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는데. 응. 오케이. 오케이. 응. 영차, 영차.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 놓은 사람이 어딨어, 세상에.
아, 힘들어. 아,
아휴, 너무 어려워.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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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오, 됐어. 되게 많이 갔어, 아빠. 어, 영차. 오, 깨야 되는데. 오, 깼다, 깼다, 깼어. 아빠 깼어. 오십칠 초 만에 깼어. 야, 저 옆에도 가야지. 영차. 아야. 오케이.
아.